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을 달아드리고요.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. 이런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운세입니다. 이날은 뭔가 전반적으로 조금 delay되고 이렇게 느려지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뭐 성과를 낸다기보다는 뭔가 춥고 <laughs> 외롭고 이런 걸 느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몸이 이렇게 느려진달까? 네, 그런 이렇게 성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냥 생산성이 좀 떨어진다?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고, 그리고 조금 뭐 어쨌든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데 내가 해야 되는 일이고, 하지만 내가 조금 이렇게 몸이 이렇게 다 풀리지 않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의욕은 있지만 의욕도 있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요. 그냥 해야 되는 일인데, 어, 이렇게 속도가 빨리 나지 않을 수 있는 날이고, 그래서, 어, 좀 기한을 더 길게 잡으셔야 돼요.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. 뭐 열 시까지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열두 시, 한 시까지 가게 되고 뭐 이런 조금 delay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일을 처리하심에 있어서 미리 움직이시던가 아니면 조금 길게 보고, 어, 스케줄을 잡으시는 게 낫고요. 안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다 촉박해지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만 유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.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운세입니다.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은요. 내가 갖고 싶은 걸 가졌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몸살 비슷한 거 앓게 될 수도 있는 날이거든요. 원하는 거를 획득을 했으니까 이제 좀 긴장도 풀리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계획도 세울 수 있고 그 새로운 뭔가 리모델을 한다거나 뭔가 조금 새로운 걸 꿈꾸는 날인 것 같아요. 그, 그 내가 가지게 된 거에 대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게 되고 엄청 결의가 다져지고, 어, 그러면서도 밝은 미래를 꿈꾸고 어쨌든, 어, 좀 안정적인 느낌을 되게 받을 수 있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원하는 걸 얻었으니 뭐 조금 긴장도 풀릴 수 있고, 하지만 뭐 엄청 좋은 앞으로의 미래 계획을 야심차게 세울 수 있는 즐거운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무토 기토일주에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, 중용잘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. 이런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운세는요. 음, 뭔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내버려 뒀던 거에서 또 좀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으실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조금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는 그런 날인데요. 뭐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했던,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 과거에 그렇게 했던 거에 의해서 그게 결과가 나오고 좀 내가 신경을 안 쓴 부분이기 때문에 좀 손실이 있을 수 있거나 내가 또 그로 인한 상처를 받아야 될 수도 있는, 그러니까 이거는 하루 동안에 일어난다기보단 과거에서 유래될 수 있는 그런 일이고, 어, 그래서 뭐 사실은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흘려보내시고 지나가야 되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그냥 어, 수긍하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일들이실 거예요. 아, 내가 그때 좀 내 마음대로 하긴 했지? 뭐 이런, 내가 그때 좀 편하게 생각을 하긴 했지라는, 음, 거고, 그때도 내가 불편해서 말을 못하고 불편해서 그냥 회피했던 그런 것들이 손실이나 아니면 좀 상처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아주 사소한 거라도요. 네, 그렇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빨리 치료를 하지 않아서 병원을 다시 가야 되는 상황, 뭐 이런 것들처럼, 네, 그런 거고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 경금 신금일주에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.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삼일 운세입니다. 고양이가 무슨 왜 저럴까요? 어, 뭔가 좋은 일도 있으시고 내가 앞으로에 대한 감도 있으시고 예측도 가능한 날이고 눈썰미도 있는 날인데요. 어쨌든 그런 와중에도 내가 능력이 있는 거랑 상관없이 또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일들이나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거는 크게 비중은 없고요. 나아가는 것들이 앞으로의 일들, 그 다음에 내가 좋았던 것들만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어, 근데 과거의 영광을 생각을 하면 또 그 결과가 현재에도 똑같이 일어나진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리스크는 있지만, 그래도 어, 그 당일 자체, 월요일 당일 자체의 예측이나 그런 것들은 미래에는 괜찮을 거라서 뭔가 판단을 하시거나 하는 거에는 큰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면 좀 태클이 걸릴 수 있어서 그런 것만 좀 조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계획이나 어떤 예측을 하는 거와 판단을 내리는 것까지가 좋을 수 있는 날이고, 행동은 좀 다음 좀 천천히 옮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섬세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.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운세입니다. 뭐 선물 받는 거, 도움 받는 거, 그 다음에 내가 원래 복이 있고 덕이 있어서 받을 수 있는 것들을 받으실 수 있는 날이고요. 그게 성과로 올 수도 있고 금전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으로 올 수도 있는 날이고, 그러면서 내가 좀 나도 도움을 받았으니까 나도 좀 주변한테 좀 도움을 줘야지라는 조금 아량을 베풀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좀 나의 권위나 이런 것들 좀 내려놓으시는 게 좋고 자존심도 좀 내려놓으시는 게 좋기는 해요. 왜냐면 음, 그런 베푸는 과정 속에서 내가 또 자존심을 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나를 좀 만만하게 보는가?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인데, 오히려 내가 먼저 자존심을 낮추고 바라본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수 있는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내가 복이 많다라는 어떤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겸손하게, 어, 지내, 지나가시면 훨씬 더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